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히어로릭TV의 라비입니다. 오늘의 위탁 리뷰는 S.H.Figuarts 가면라이더 그리스를 리뷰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테리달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면라이더 그리스! 야, 가면라이더 그리스를 또 이렇게 또 보게 되는군요. 일단은 혼앱 한정으로 등장했던 가면라이더 그리스입니다. 일단은 작중 내에서 3호 라이더의 포지션으로 굉장히 많은 활약을 했었던 황금색 라이더였습니다. 금색이라기보단 역시 그리스라는 어감 덕분에 기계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하기도 했고 기름을 부었다라는 느낌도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정말 로봇과도 같았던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했던 라이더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래서 박스 아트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간단한 형상을 보여주고 있죠. 가면라이더 그리스의 외형과 함께 가면라이더 그리스라고 굉장히 간단하게 적혀있는 글귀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옆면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그냥 가면라이더 그리스라는 이름만 달려있고요. 그 반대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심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뒷면 같은 경우에는 공식 사진을 이렇게 넣어둔 것 같은데 이 포즈를 최대한 많이 따라해 볼 수 있으면 좋겠군요. 네, 특히 저는 이 포즈를 조금 따라해보고 싶긴 합니다. 굉장히 깔끔해 보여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리스를 박스 내에서 한번 꺼내서 본 제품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짜자잔! 이렇게 가면라이더 그리스를 세워봤습니다. 일단 실물로 봤을 때는 예, 확실히 예쁩니다. 색깔 자체가 굉장히 곱게 잘 나왔네요. 어깨 부분이라던가 이제 발 아래쪽 부분이라던가 은근히 조금 메탈릭한 느낌이 굉장히 세게 들기 때문에 은근히 조금 걱정됐던 그 칼의 색이 그나마 좀 많이 덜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같이 보시죠. 자, 먼저 얼굴부터 봅시다. 얼굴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 그리스, 기름을 끼얹어서 이렇게 투구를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보이죠. 투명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가 비치는 그런 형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클리어 파츠는 따로 이렇게 분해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힘을 줘서 분리시키면은 파손의 위험이 있을 것 같으니까 따로 분해는 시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원작과 동일하게 두 눈 부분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일단 외부 바이저 때문이라도 이 붉은색의 얼굴이 약간 탁해 보일 수 있다라는 느낌이 없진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또 정면을 보게 되면은 아, 그리스는 그리스구나 라는 게 딱 하고 보일 정도죠.
자, 그리고 가슴으로 넘어봅시다. 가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젤리, 로봇 젤리로 변신을 했기 때문에 클리어 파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클리어 파츠가 사용됐기 때문에 그래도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꽤 볼만합니다만, 크로즈 차지도 마찬가지였지만 내부에 이렇게 연결핀들이 그냥 곧이곧대로 보인다라는 부분 때문에 약간 아쉽다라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그런 부분만 레드선 해서 보면은 충분히 가면라이더 그리스의 참맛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깨로 넘어가 봅시다. 어깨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굉장히 독특했죠. 예전에 미니카를 조금 만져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미니카 내부에 들어가 있는 기어를 조금 이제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그리스라는 걸 썼습니다. 그 그리스를 짜내는 그런 통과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닮아있기 때문에 이런 특색 있는 부분들 굉장히 보기 좋았다고 봅니다. 네, 정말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 어깨 부분이 라이더 킥을 할 때 이렇게 뒷부분으로 전개가 되면서 이렇게 막 분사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었죠. 그리고 내부 아머 같은 경우에는 정말 메카물을 많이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이 굉장히 익숙한 모습으로 다가올 것 같고요. 팔 아래쪽에 붙어있는 이런 캡션 마크라던가, 그리고 이제 팔을 쭉 타고 내려오는 이 아머의 형태, 이런 부분들, 특히 이 팔 부분, 그리스의 전체적인 팔 부분의 조형만 보다 보면은 정말 기계적인 느낌이 굉장히 크게 난다라는 게 아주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었죠. 등의 조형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디테일적인 부분들이 하나하나 하나 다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양쪽 어깨와 동일하게 금색 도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스크래시 드라이버, 스크래시 드라이버입니다. 의외로 벨트의 조형이라던가 도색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그립에 해당하는 렌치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은색으로 코팅되어 있으면 물론 중앙 부분에도 로봇 젤리가 확실하게 박혀있다는 것, 그리고 스티커 실까지 깔끔하게 부착되어서 작중 내에서 보았던 그 벨트 그대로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젤리가 짜져서 내부에 들어가는 에너지 장치로 됐을 때도 노란색의 컬러를 보여줬었는데 그 부분도 미약하게나마 재현을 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허리를 두르기 위해서 벨트 부분도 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뒤쪽을 막아주는 캡 부분도 검은색으로 처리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스를 보다 보면 참 재밌는 부분이랄 수 있는 게 이렇게 또 decaling이 되어 있다는 점이죠. 왼쪽 허벅지와 오른쪽 허벅지의 decaling이 서로 다르다라는 특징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이런 부분들 덕분에 좀 더 그리스가 기계적이다, 기계 제품과도 비슷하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크게 들었던 부분이기도 했죠.
그리고 종아리 쪽으로 내려오게 되면서 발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금색으로 도장되어 있으면 물론 조금 더 번쩍번쩍이던 이런 코팅 처리 덕분에 전혀 그런 걱정이 없었죠. 원래라면은 조금 카레색으로 나오지 않았을까 라면서 조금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그런 걱정을 그냥 싹 하고 씻겨줘 버렸죠. 네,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일단 그리스의 조형이라던가 도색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크게 뭔가 아쉽다라는 부분을 거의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작중내에서 보았던 그리스의 그 느낌을 그대로 잘 살려냈기 때문에 외형적인 부분에서는 그렇게 뭐 크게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참 잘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수 있는 게 바로 무장이죠. 전용 무장입니다. 바로 트윈 브레이커입니다. 트윈 브레이커 같은 경우는 일단은 건 모드와 어택 모드로 나뉠 수가 있는데, 일단 건 모드의 상태에서는 나름 그래도 멋진 디자인을 충족시켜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방으로 레이저를 뿜을 수 있는 앞부분 총구 부분도 붉은색으로 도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부분 풀보트를 끼워 넣을 수 있는 슬롯 부분도 이렇게 조형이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은근히 이렇게 또 내부까지 촘촘하게 디테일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크게 놀라운 부분이네요. 이렇게 건 모드 사용해서 어택 모드로 돌리기 위해서는 양옆에 있는 이 발사구를 뒤쪽으로 쭉 전개를 시켜주고요. 앞쪽에 있는 송곳 부분을 앞쪽으로 쭉 전개를 해서 고정을 한번 시켜주시면은 이렇게 어택 모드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어택 모드라 해봤자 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의 형태긴 한데 이걸로 활약을 그렇게 많이 했다고는 말씀드리기 힘들 것 같네요. 그냥 이것만 보면 그냥 그 상 법규가 떠오른달까요? 마지막으로 아래쪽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뭐 그렇게 크게 뭐 다를 부분은 없습니다. DX를 만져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그렇게 크게 막 달라진 부분은 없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크게 볼 거는 없네요. 자, 이번에는 그리스의 가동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그럼 먼저 목가동부터 살펴봐야겠죠? 목가동 같은 경우에는 양옆에 카라 부분과 장갑 부분이 굉장히 크게 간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옆으로 크게는 돌리기가 조금 힘듭니다. 네, 근데 힘을 주게 되면은 어느 정도 돌아가긴 하는데 되게 조금 보기 좋지 않죠. 그래서 적당히 고개를 돌릴 수 있는 정도까지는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크게 돌릴 이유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도 크게 올라가고요. 아래쪽으로도 크게 숙여지기 때문에 조금 카리스마 있는 형태로의 액션 포즈를 취해주고 싶으실 때는 아래쪽으로 쭉 하고 내려주시면은 꽤 멋있게 앵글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깨 가동. 어깨 가동 같은 경우는 이제 바깥쪽에 있는 이 탱크 부분이 360도로 회전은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뭐 라이더 킥 같은 자세를 해줄 때는 이렇게 뒤쪽으로 돌려주시는 게 원작에 조금 더 맞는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어깨 가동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S.H.Figuarts와 동일하게 따로 개별적인 가동 포인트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쪽으로 크게 빼줄 수도 있고요. 볼관절 조인트이기 때문에 뭐 나름 이렇게 바깥쪽으로 좀 빼줄 수는 있지만 이런 부분은 그렇게 크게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애초에 어깨 장갑 자체가 굉장히 묵직하다 보니까 없으면 또 심심하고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 팔과는 항상 붙어 다녀야 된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렸던 그런 기믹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 자체 내부 가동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막 뻗어 나오는 형태는 아닙니다. 안쪽을 보게 되더라도 내부에는 볼관절을 사용하고 있지만 이렇게 앞에서 보아도 내부에 볼관절이 있다 한들 그렇게 크게 가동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위쪽으로는 굉장히 크게 들어 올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함께 위로 올라가는 이 어깨 부분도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죠. 그리고 팔 자체가 180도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돌리든가 바깥쪽으로 돌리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팔꿈치 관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중 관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약 90도를 약간 넘기는 그런 가동률만 재현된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손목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입니다. 네, 당연히 내부에는 볼관절이기 때문에 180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이나 그리고 위쪽으로도 가동이 가능하면서 내부에 있는 볼관절을 회전시켜주게 되면은 좌우로도 가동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가슴과 허리 가동을 보도록 합시다. 일단 가슴 가동 같은 경우에는 위쪽으로 쭉 올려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래쪽으로는 거의 움직이질 않아요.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앞부분에 있는 이 장갑 부분과 스크래시 드라이버의 위쪽과 접촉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막 크게 숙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우려될 수 있는 게 위험이 될 수 있다는 거 충분히 숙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양옆으로는 충분히 가동이 가능한데 아래쪽으로의 가동이 조금 아쉽다 보니까 파워풀한 액션 자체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허리 회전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면은 그래도 액션 포즈 정도는 나름 취해줄 수 있다. 하지만 앞으로 조금 더 숙여지지 않는다라는 게 아쉬운 부분이다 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고관절을 봅시다. 근데 고관절을 딱 봤을 때 약간 위험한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허벅지 장갑 자체가 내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꽉 하고 낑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가동성의 문제로 인해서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긴 한데, 이게 오래되거나 아니면 이것을 힘을 꽉 하고 줘서 조금 더 압력을 주게 되면은 지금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약간씩 상처가 나게 됩니다. 이런 부분을 충분히 주의하셔서 가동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은 이렇게 약간씩 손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액션 포즈를 취해 주실 때 이 부분 꼭 참고하시어 취해 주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다시 넘어와서 고관절 가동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약 45도 각도로 벌릴 수 있고요. 앞쪽으로는 90도 이상. 하지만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크게 움직였을 때는 언제나 자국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충분히 유의해 주시고요. 뒤쪽으로의 가동은 다리를 약간씩 틀어서 올려주게 되면 크게 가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무릎 가동 같은 경우에는 이중 관절을 통해서 크게 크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목 가동. 발목 가동 같은 경우에는 위쪽으로 그리고 뒤쪽으로 충분히 가동이 가능하고요. 내부에 이렇게 관절 핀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회전이 가능하고 바깥쪽으로는 전혀 가동이 되지 않지만 안쪽으로는 충분히 접지할 수 있는 만큼의 가동 영역이 활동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통해서 멋있게 액션 포즈를 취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꿈치도 이렇게 가동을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부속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부속품 같은 경우에는 트윈 브레이커 뒤쪽에 있는 슬롯부에다가 장착할 수 있는 풀 보틀 두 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이 피닉스 풀 보틀이 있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피닉스 풀 보틀을 끼워 넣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다른 한쪽 같은 경우에는 로봇 풀 보틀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피닉스 풀 보틀과 로봇 풀 보틀을 넣을 수 있게 됩니다. 일단은 조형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작디 작은 사이즈임에도 이렇게 피닉스의 로고와 로봇의 로고를 확실하게 나타내고 있는 풀 보틀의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네요. 손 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트윈 브레이커를 쥘 수 있는 양손 파츠 한 세트, 그리고 손가락을 쫙 펴고 있는 편손 한 세트, 그리고 스크래시 드라이버의 그립부를 잡을 수 있는 손 파츠 하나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주먹손 한 세트가 부속되면서 이렇게까지 해서 부속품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테리달님께서 맡겨주신 S.H.Figuarts 가면라이더 그리스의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호쾌하게 적들을 조업해버렸던 북도 대장님의 첫 번째 변신체이자 팬들의 기억 속에서도 잊혀질 수 없었던 라이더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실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크로즈 차지와 함께 둔다면 좀 더 멋있었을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그 앞에 있는 건 야베이한 그 녀석이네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